아주 긴장한 표정, method 연기 들어갔죠? 자, 범인을 잡기 전의 표정인데요. 자, 이제훈 씨 질문 드립니다. 솔직히 스스로 모니터 속 내 모습을 보고 멋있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이제훈 씨?
아니요. 아니요.
절대 아니요. 섹시하다고 생각한 적이 있다.
아, 없습니다.
없다. 추워도 없다. 자, 나는 멋있다고 생각한 적이 없다. 진실.
진실이네요.
진실입니다. 어떻게 된 겁니까, 이제훈 씨? 그런 생각을 안 해요?
아, 제가 솔직히 한 100% 중에서 한 2, 3% 정도는 가끔 생각한 적은 있었는데, 네, <laughs> 네.
평소에 생각을 안 한다.
안 하나 보네요.
건전지 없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네, 네.
아, 지금 진짜입니다.
아, 네.
지금 이 김성균 씨만 팔이 원래 저려서 예, 이겨낸 사람 처음이에요, 제가. 대단합니다. 아, 이제훈 씨 감사합니다.